자, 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자, 11월에 예정대로 동탄 제일풍경채 퍼스티어가 나왔습니다. 11월 24일 오늘 나왔고요. 여기는 동탄 이신도시 내에 신주거문화타운으로 들어옵니다. 동탄역하고 거리는 멀지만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서 굉장히 저렴하게 분양가가 나왔고요. 여기는 택지개발지구이기 때문에 수도권 거주하시는 분들 청약 가능하고 가점 낮으신 분들이 당첨될 수 있는 추첨제 물량도 135세대나 있습니다. 가점 낮으신 수도권 거주자분들 여기 잘 눈여겨보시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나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한사항을 보면 여기는 규제지역이죠. 투기과열지구로 들어갑니다. 화성 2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한테 30% 우선 배정하고요. 그 다음 순서대로 수도권 거주자에게도 50% 배정되는 물량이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서 분양가가 주변 시세 대비해서 많이 저렴하게 나왔고요. 분양가가 저렴하게 나온 만큼 전매 제한은 10년, 2031년 12월 17일부터 전매가 가능합니다. 거주 의무는 5년에 걸리게 되고요. 재당첨 제한은 10년에 걸립니다. 여기는 전매 제한이랑 거주 의무가 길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내 집을 마련하고 싶으신 분들이 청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물량을 보면 8호 이하 물량은 하나도 없고요. 8호 초과 물량인 101A랑 101B 타입이 있습니다. 자, 추첨제 50% 들어가고요. 분양 일정을 보게 되면 11월 24일 날 사이버 견본주택이 오픈을 했고요. 12월 8일 날 특별공급 접수, 12월 9일 날 1순위 접수를 받습니다. 자, 당첨자 발표는 12월 17일에 있고요. 당첨되신 분들은 28일부터 정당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 화성 동탄 2지구 A60블럭에 들어가고요. 지하 4층부터 지상 20층 4개 동으로 구성된 총 308세대 소규모 단지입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24년 5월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주택형을 보면 101A 타입하고 101B로 나뉩니다. 전용면적 101이라고 하면 통상 불려지는 39평 정도의 아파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총 공급 세대수는 155, 153세대인데 특별공급에서 생초랑 신특이 못 들어갑니다. 평수가 크기 때문에 다자녀랑 노부모 물량만 있고요. 그래서 일반 공급 세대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중에서 절반인 135세대가 추첨제 물량으로 나오게 되고요. 101A 타입이 68개, 101B 타입이 67개 물량이 있습니다.
내가 가점이 낮더라도 동탄에 거주할 수 있고 자금 계획을 맞출 수만 있다면 여기는 청약을 건너뛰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동탄역하고 거리가 멀어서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차피 동탄은 일자리가 메인입니다. 주변에 일자리가 워낙 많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서 일단 분양가 자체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뒤에서 주변 시세를 함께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01A 타입을 보게 되면 가장 비싼 게 5억 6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자, 5억 6천에 나왔고요. 101B 타입은 5억 6천 100만 원 정도, 뭐 비슷한 수준에서 나왔죠. 발코니 확장 금액은 940만 원. 발코니 확장비를 더한다고 해도 한 5억 7천에서 5억 8천이면 101 타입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계약금, 계약하실 때 10%, 그리고 1월 28일 날 10%, 그렇게 해서 총 계약금 20%를 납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도금 60% 중에서 1차부터 4차까지는 중도금 대출이 실행되고 5차, 6차는 연체 또는 잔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주 시점에 나머지 잔금 20%를 내시면 되고요. 조금 더 자세히 자금 계획을 세워보면, 자, 101 타입 분양가에서 옵션이랑 뭐 이자랑 이런 거 다 합치면 뭐 대략적으로 6억 됩니다. 그럼 계약금 20%, 계약할 때는 1억 2천만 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중도금 대출 40%, 2억 4천만 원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중도금 20%에 대해서는 잔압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뭐 만에 하나 연체가 된다 그러면 연체까지 진행을 하셔도 되겠죠. 그러면 입주 시까지 필요한 자금은 연체가 된다고 했을 때는 1억 2천만 있으면 되고요. 연체가 만약에 안 된다고 했을 때는 2억 4천까지 필요하게 됩니다. 잔금은 입주하실 때 1억 2천 내시면 되고요. 입주 시에 필요 자금도 계산해 볼 건데, 일단 KB 시세를 기준으로 하면 아마 입주 때는 이것보다는 높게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현재 기준에서 요 정도의 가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앞으로 3년 뒤의 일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뭐 불안하신 분들은 분양가 기준으로 산정해 보셔도 됩니다. 어쨌든 KB 시세 기준으로 하면 40%, 3억 6천까지 나오고요. 필요한 금액은 2억 4천만 원이 됩니다. 자, 만약에 경제 사정이 안 좋아져서 분양가 기준으로 40%가 나온다 그러면 2억 4천까지 나오겠죠. 그렇게 되면 내가 필요한 금액은 3억 6천만 원이 됩니다. 여기는 전세를 줄 수 없기 때문에 자금 계획을 훨씬 더 보수적으로 세우셔야 돼요. 파주 운정신도시에 분양하는 물량들은 거주 의무가 없어서 내가 자금 계획을 못 맞추게 되면 최후의 보루로 전세를 줄 수 있지만 여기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성향이 정말 보수적이라고 하시면 요 정도 금액을 갖고 청약을 해보시고요. 3년 뒤에 전망을 조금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요 정도 금액 갖고 청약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면 세대수가 워낙 적기 때문에 깔끔하게는 나와 있죠. 남서향, 남동향으로 V자 갈매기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101A 타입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 101B 타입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동호수 배치도를 보면 총 4개 동이죠. 최고층이 20층, 그리고 4114동 중에서 2개 라인만 15층으로 구성이 됩니다. 평면도를 보면 101A 타입이 155세대, 자, 남서향, 남동향이고요. 포베이 판상형으로 평면 자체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평면상에는 여기가 창문이 없다고 나와 있지만 모델하우스를 보시면 여기에 창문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거실하고 주방창을 통해서 맞통풍은 쉽게 될 수 있습니다. 안방 앞에 알파룸이 있는 특징이 있고요. 드레스룸도 상당히 넓게 뽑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101B 타입은 153세대 모집하고 남서향, 남동향입니다. 포베이 판상형으로 비슷하게 나왔는데 알파룸의 위치가 조금 다르고 드레스룸이 심하게 꺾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101A 타입하고 B 타입을 보면 제가 살고 싶은 곳은 101A 타입이에요. 근데 A 타입이나 B 타입이나 둘 다 잘 나왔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시는 타입 넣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입지 환경을 보면 동탄역하고 거리가 엄청나게 멀죠. 앞으로 획기적으로 좋아질 곳이 이 동탄역 라인인데 여기랑은 거리가 좀 있습니다. 이곳을 신주거 문화타운이라고 부르고요. 아쉽게도 트램도 가진 않아요. 뭔가 살짝 외져 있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 안에 세대가 워낙 많고 녹지도 풍부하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인프라나 이런 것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학교만 보더라도 바로 앞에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있고 중학교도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왕배산 3호 공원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투자로 접근하셔도 되지만 어차피 거주 의무가 있기도 하고 입지적으로 봤을 때도 실거주 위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동탄에는 워낙 일자리 호재가 많기 때문에 이 동탄이란 입지는 걱정 없이 가져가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여기 호재가 실행되면 동탄역 주변만 오르는 게 아닙니다. 일단 여기가 크게 오르고 나서 그 주변에 있는 입지들도 같이 따라 오르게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도 이 동탄이라는 신도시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요. 지도에서 보면 여기에 신주거 문화타운 A60 블럭이 들어오죠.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의 전세가를 보면 지금 불러지는 호가는 6억 정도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분양가보다도 비싼 수준에서 전세 가격이 형성이 되었죠. 이것만 보더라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주변의 매매가도 한번 보겠습니다. 주변 매매가로 놓고 보면 자, 여기가 40평이고 이게 한 37평 정도 되는데 지금 나와 있는 매매가를 보면 10월 달에 84 타입이 7억 7,600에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37평짜리 아파트를 보면 호가는 8억부터 11억인데 11억은 좀 과하게 나왔고 한 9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만 보더라도 8억 5천에서 9억 정도의 가치는 있어 보이고요. 심지어 여기 전용평수가 한 평이 더 적습니다. 그리고 2017년식 아파트였고요. 여기랑만 비교해 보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쪽은 트램이 지나가는 곳이라서 트램이 지나가지 않는 곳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용 96 타입 기준에서 보면 지금 불러지는 호가가 7억부터 10억까지 레인지가 상당히 넓긴 하네요. 10월 22일에 8억 8천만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8억 5천, 7억 5천까지도 거래가 되었었네요. 신주거 문화타운보다 하급지인 여기를 놓고 봤을 때도 어느 정도의 메리트는 있어 보이고, 입주할 때쯤인 24년 5월이 되면 더 많은 가치가 상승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앞전에 분양했던 곳의 경쟁률하고 당점 가점 커트라인을 보면 대부분 다 세 자릿수에서 나왔습니다. 가점 커트라인도 52 타입은 한 50점대에서 나왔지만 58 타입은 69, 64, 66 요 정도 선에서 끊겼고요. 이보다 더 앞전에 분양했던 동탄역 디에트르, 여기는 세 자릿수를 넘어서 네 자릿수 경쟁률까지 나왔습니다. 커트라인은 말도 안 되게 높았고요. 동탄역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데 누구나 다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신주거 문화타운을 보셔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제 분양했던 운정신도시도 한번 볼게요. 요즘 대출 규제에 대한 내용도 많고 해서 경쟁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A7블럭 제일풍경채, 운정신도시 내에서도 입지가 굉장히 떨어진다고 하는 곳인데 여기 경쟁률이 다 300대 1, 세 자릿수로 많이 나왔어요. 운정에서 구석에 있다 어쩌다 욕을 많이 먹었지만 그래도 경쟁률을 보면 그런 소리가 나오기가 힘들죠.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운정 금강펜테리움 경쟁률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죠. 앞전에 분양했던 제일풍경채보다 2배 가까이 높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커트라인도 많이 올라갈 거고요. 이러한 청약 분위기를 잘 읽어서 본인한테 맞는 곳에 꼭 청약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